에이펙스 레전드에서는 온갖 기묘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것이 어떠한 것인지 몽상펭귄의 드론으로 본 세상과 함께 하시죠. 집 앞에서 배를 붙잡고 웅크려 있는 패스파인더를 발견한 어린이들. 배가 고픈 줄 알고 주먹을 먹입니다. 비행 중이던 드론은 급하게 어디론가 향하는 무리를 발견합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리는 레버넌트에게서 긴박함마저 느껴지는군요. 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궁금해서 다가가 보기로 했습니다.
너 안에
카메라를 발견하자 격한 반응을 보이는 레버넌트. 대체 무엇이 그를 공격적으로 만든 것일까요? 알고 보니 그들의 앞에 적이 있었네요.
애들 내려갔다.
촬영팀은 그들을 긴급 구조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아름다운 우정을 보여주는 두 사람과 그런 둘을 비웃는 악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죠. 그거 막아야 돼. 하나 던지긴 했는데, 나와야 돼.
어? 얘네 죽는다. 에이, 너한테 술로 걸 거지롱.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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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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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 에, 네, 누웠다.
이러지 마. 이건 악마야. 이건 악마야.
우, 예, 우, 와우.
어글리 코리아.
어? 아니?
어? 아, 동굴로 피했네. 아유,
계속. 어? 다 전멸했어.
어디?
쟤네 전멸했어. 나 옆집에 떡 좀 돌리고 오게.
층간소음은 주민들 간의 갈등 원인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거, 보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 터트려.
이거 왜 이거 돌린 건데.
개빡쳤어.
아군을 모두 잃은 옥테인에게 싸울 힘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테인은 링으로 들어가 우회하는 방향을 선택했네요. 아직은 2라운드 링이라고 해도 꽤나 아프기 때문에 크게 링을 도는 것으로 생기는 회복 아이템 손실은 상당히 클 것입니다.
들어오겠네. 들어왔어.
거기에 이 옥테인은 자신의 동료를 모두 빼앗아간 몽상펭귄 분대의 드론에게 쫓긴다는 심리적인 압박감을 느끼기 때문에
숨어있자, 여기. 이쪽으로.
내 볼 수 있어?
정신적인 체력 소모가 더 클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옥테인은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취재진은 옥테인에 살고자 하는 강력한 욕구를 존중하기로 하여 그의 마지막 뒷모습을 찍는 것으로 옥테인을 놓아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쟤 그냥 멀리 갔네.
옥테인, 행복해야 돼.
저기 있다.
야, 그 옥테인 죽었어. 영상 재미있게 보고 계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을 잊으신 건 아니겠죠? 숨어 있더라도 드론의 눈은 어디에나 존재하고 있습니다.
야, 너 괴롭,
드론 로우로 간다.
뭐임, 캐릭터?
블러드하운드 같아. 이쪽 보인다. 저기 보인다.
이쪽으로 위치.
내 맨몸이야.
야, 깼어.
한 대만 치면 죽어. 뭐, 알아서 죽겠지.
닥터 죽였네.
죽었어.
그런 소리. 시즌 소리 깨우지?
내 적은 둘뿐이 아니야.
여러분은 현재 몽상펭귄의 드론으로 본 세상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 쏜 거임?
좋아.
세냐가 쏜 거지.
주변에 적 군대는 없다. 위쪽을 봐.
드론은 가끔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찍기도 합니다.
하나 두 마리.
이쪽에 적이 있다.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지금 명분계.
드론 감시는 이쯤까지 이쯤 됐어.
집 붙여 뭐야.
알고 계셨나요? 드론도 연애를 합니다.
아, 나 상대 드론이랑.
여기 호감이 있는 드론에게 접근하고 있는 드론을 보십시오.
오늘 호그 한 번 만났.
상대방의 매몰찬 거절에도 이 아이는 포기하지 않고 다가가고 있네요.
드론 둘이 뭐 하는 거야? 계속 붙잡아봐. 빨리. 구애의 춤을 춰.
가지마! 나랑 놀아.
참고로 우리 너랑 상당히 조심해.
응. 괜찮아. 나 상대 체중이 붙잡고 있음.
아, 저거 있네. 그럼 이쪽으로. 또 어떡해.
やっとこっち向いた。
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 뭔가 보이면 저쪽에 적이 있다.
어, 자신의 피.
내
쟤네 다 물고 쳤어. 그냥 걸어가.
개머리판 팔아요.
저쪽에 적이 연막을 켰어.
뭐 나한테 뭐 날라왔어.
최대 링크장 안으로 들어가야 안전해.
이거 뭔,
드론
드론은 앞으로 닥쳐올 위기 상황을 미리 보여주기도 합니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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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 수 앞섰군.
이거 적드론이네.
응, 저 드론이야.
Crypto 유저라면 당연히 ultimate 충전기 정도는 챙기고 다녀야죠.
근데 저기는 포탈하고 안전하고 저 바로 앞에.
응. 여기 근처에 한 군데 됐어.
그냥 후발주자인가?
나 후발주 아니야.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앞집에 애들, 앞집에 밀어버릴래?
시스템을 재부팅하지.
아니, 얘 안에 있었음, 애들?
있었음, 있었어. 생명.
응, 한 팀 왔어. 안 돼, 안 돼, 부수지 마요, 부수지 마요. 이거 HK 살려야 되는 거예요. 부수지 마요, 부수지 마요, 부수지 마요.
회수, 회수, 회수.
너 회수했어.
회수하면서 튀어.
너 회수했어.
H, H. 어, 이걸 피하네, 근데. <laughs> 드론컨 고수.
지들끼리 싸우게 놔둬야 돼.
맞아.
여기서 또 어그로 끌어줘. 여기, 저기 있다는 거 알려줘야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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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들 그럼 포탈 타지 않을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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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안
오, finish, grand final.
야, 드론 왜 안 부서져?
Wow, 이쪽, wow.
어, 레이스 말았어.
레이스 왔어.
덮밥으로.
Come on, 저쪽에 있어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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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기, 저기.
여기 네 군데야, 네 군데.
아씨, 드론 초고수야.
저기 있다고! Come on! 날 따라와.
뭐야, 이거 랭게임이야, 이거 왜 이렇게 수비적이야?
아니, 뭐야. 부활했는데? 아니, 너 포탈 타고 가겠다.
헐, 바로. 이게 네 군데 또 없다, 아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크립토를 주 캐릭터로 사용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야. 인성질하는 게 재밌어, 크립토는. 그 어떤 캐릭터보다 인성질이 재밌는 캐릭터가 크립토란 말이야.